내려오지 마요, 내려오지 마요. 할 일이 있어요. 가방 들고 잘 쳤어요? 아, 이렇게 다들 머리가 난리가 났는데? 그 막내한테 오늘 특권이 하나 있어요. 일단 여기 가서 앉아요. 여기 앉아 쉬고, 앉아서 쉬고, 우리 언니들이 늦게 오는 바람에 우리 샛별양이 개인 무대를 벌써 해버렸어요. 그래서 우리 언니들께서 또 개인 무대를 해줘야 하는데 일단 숨을 좀 돌려야 하니까 팀 이름도 바뀌고 했으니까 조금 뭐라 해야 될까, 알려드리거나 홍보할 게 좀 있을 것 같은데 따로 뭐 있을까요? 학교를 말한다고? 안 되지.
개인 인사밖에 없네요.
뭐 유튜브나 계정이나 이런 거 따로 있어요?
저희가 따로 계정은 없는데 각자 개인 인스타랑 페이스북은 있어요. 네.
어떻게 검색하면 나오는지 말씀 좀 해주세요.
저희 이름을 치시면 나옵니다.
자기 아이디를? 아, 이름을 말해줘야지. 아, 나 진짜 얘네 왜 그래? 아직 공부해서 머리가 안 깨어난 거 아니야? 너무 정신없어 온 거 아니야?
어,
개인 소개 한번 해주세요. 나 뭐냐고? 얘네 오늘 캐릭터 있네.
말괄량.
네, 안녕하세요. 저는 팀에서 댄서 말괄량이를 맡고 있는 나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팀에서 리더와 반전 매력을 맡고 있는 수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팀에서 목소리와 메인 보컬을 맡고 있는 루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팀에서 밝은 에너지를 맡고 있는 막내 샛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 팀에서 네. 일단은 우? 뭐야, 나와. <laughs> 일단 샛별양 가서 앉아 쉬어요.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먼저 할 거예요? 나중에 할 거예요?
저희가 순서가 있는데.
아, 있어?
네.
누구 먼저요? 머리가 지금 할 수 있는 머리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너무 힘들어 보이는데 괜찮아요? 자, 여기 의자 2개 더 있어요. 일로 와서 앉아가지고. 아니, 개인 무대 할 친구만 이제 여기서 로테이션으로 계속, 아, 의자가 있어야 돼요? 아.
보고 있을 거야.
보고 있어야지. 왜냐면 끝나고 난 다음에 또 다른 친구가 또 개인 무대 해야 되니까. 바톤 터치 알죠? 바톤 터치 이어달리기처럼.
아, 이렇게 봐야 된다.
다들 한 곡씩 하나요?
네.
바로 해도 될까요? 네, 음악 주세요.